2026년 현대자동차는 전기차 시장의 판도를 다시 한번 뒤흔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현대의 최신 플래그십 전기 SUV 아이오닉 9이 그 주인공입니다. 전기차 브랜드 아이오닉의 정점에 위치한 이 모델은 디자인, 성능, 기술력 모든 면에서 현대의 기술이 총집약된 결과물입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아이오닉 9는 현대의 새로운 parametric 픽셀 디자인 언어를 계승하면서도 이전 모델들보다 훨씬 더 대형 SUV다운 위엄과 고급스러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픽셀형 LED 주간주행등과 수평형 그릴 라인으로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사이드 라인은 유려하게 뻗은 캐릭터 라인이 차량의 긴 휠베이스와 안정적인 자세를 강조합니다. 휠하우스는 강인한 근육질처럼 조각돼 있어 전기 SUV로서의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죠. 차체 크기는 팰리세이드보다 크며 3열 시트를 갖춘 7인승 구성을 채택했습니다. 패밀리 SUV로도 손색이 없고 고급 전기차를 찾는 프리미엄 고객층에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는 디자인과 공간입니다. 실내는 모던 럭셔리를 그대로 구현한 공간입니다. 대시보드 전면에는 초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배치되어 있고 햅틱 반응이 적용된 터치형 조작계가 센터 콘솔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미래차 컨셉의 사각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HUD 시스템도 전면 유리에 적용되어 운전 중 시선 이동을 최소화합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가죽 소재와 재활용 친환경 원단이 혼합되어 있어 지속 가능성과 고급감 모두를 만족시킵니다. 아이오닉 9는 현대차그룹의 차세대 전기차 플랫폼 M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존 eGMP보다 더욱 향상된 효율성과 안전성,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하며 OTA 업그레이드와 통합 제어 시스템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배터리는 이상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1회 충전으로 약 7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확보했다고 전해집니다. 전륜, 후륜 구동을 선택할 수 있으며 AWD dual 모터 시스템 탑재 모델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4.8초 만에 도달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아이오닉 9의 진정한 매력은 속도보다는 조용함, 승차감, 그리고 지능형 주행 보조 시스템에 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의 최신 버전이 탑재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레벨 3까지 지원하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교차로 좌우 감지, 자동차선 변경 등의 기능이 매우 정교하게 작동합니다. 주차 보조 기능도 업그레이드되어 운전자가 차량 밖에서도 스마트키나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원격 주차할 수 있습니다.
Connectivity 측면에서도 아이오닉 9는 상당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새로운 in-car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 음성비서가 통합되어 있고 사용자의 습관을 분석해 목적지 제한, 에어컨 설정, 음악 추천까지 자동으로 제공됩니다. 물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 지원되고 카카오 아이 기반의 한국형 음성인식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어 국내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사운드 시스템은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가 적용되어 탑승자 전원에게 극장 수준의 오디오 환경을 선사하며 실내 조명 역시 탑승자의 감정에 따라 변하는 AI 감성 라이팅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야간 주행 시 차 안의 분위기는 정말 호텔 라운지 같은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전 기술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은 아이오닉 9에서도 그대로 계승되며 초고속 충전기 이용 시 단 18분 만에 배터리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VEL 기능도 더 강력해졌으며 이제는 가정용 전기뿐 아니라 소형 전자기기, 캠핑 장비까지 차량 배터리로 구동이 가능해졌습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 전이지만 예상 가격은 약 7천만 원대에서 시작하여 최상위 트림의 경우 9천만 원을 넘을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국고 보조금과 지자체 지원금을 고려하면 실제 구매 가격은 그보다 낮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고급 전기 SUV 시장에서 경쟁하는 모델이라는 점은 분명합니다. 경쟁 모델로는 테슬라 모델 X, BMW X, 메르세데스 벤츠 EQE SUV 등이 있으며 아이오닉 9는 이들과 비교해 디자인, 실내 공간, 주행 성능, 자율주행 보조 기능 등 다양한 면에서 경쟁력 있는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현대차의 전국 서비스 네트워크와 충전 인프라 덕분에 실용적인 면에서도 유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아이오닉 9는 단순한 전기차를 넘어 프리미엄 플래그십 SUV로서의 위상과 함께 지속 가능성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가족용 SUV로도 고급스러운 출퇴근용으로도 전기차의 정점으로도 손색없는 완성도를 갖추고 있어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은 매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2026 아이오닉 9는 자신 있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지금 전기 SUV를 고려하고 있다면 이 모델은 반드시 리스트에 올려야 할 차량입니다.